어머니, 아이 마음을 읽어주세요. 어머니, 아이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아이 마음 어디까지 읽어줘야 되나요? 아이 마음 안 읽어주자니 공감이 부족한 엄마인 것 같고, 아이 마음을 계속 읽어주자니 가르쳐야 될 걸 가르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이런 고민 다들 하고 계시죠? 그럴 때 오 대 일 법칙을 기억해 보세요. 훨씬 쉽게 중심을 잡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스위치에듀 임가은입니다. 오늘은 오 대 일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아이 마음 읽어주기의 적정선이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머니, 아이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이 말들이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공감은 아이와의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맞지만, 문제점은 우리가 아이의 행동이나 마음에 모두 다 공감할 수는 없다는 것에 있습니다. 때로는 공감보다 중요한 문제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럼 공감은 언제 쓰면 좋을까요? 하버드 대학교 협상심리연구센터의 소장 다니엘 샤피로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대의 핵심 관심을 잘 파악하는 것이 좋은 관계를 맺을 때 매우 중요하다고요. 핵심 관심을 파악한다라는 것은 아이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것과 같습니다. 즉 공감인 거죠. 핵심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가 좋아하는 놀이, 아이가 현재 흥미 있어 하는 주제 등과 같이 아이의 관심이 핵심적으로 집중되어 있는 걸 말하는데요. 아이가 현재 핵심적으로 감정을 쏟고 있는 것을 같이 느껴주는 거죠. 그런데 때론 공감보다 앞서야 될 게 있어요. 어떤 걸까요? 바로 아이에게 반드시 알려줘야 되는 가치 같은 거죠. 예를 들어 예의, 규칙, 공공질서, 배려 이런 것과 같은 가치는 때론 아이가 느끼는 불편한 감정에 공감하는 것보다 조금 더 앞서야 되는 것들입니다. 내 아이가 누군가를 불편하게 했거나 혹은 갈등이 생겼을 때 아이의 그런 불편한 마음을 먼저 알아주는 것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지켜야 하는 규칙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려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참 말이 쉽지 균형을 잡기가 어려워요. 아이 마음을 아예 안 읽어주자니 무심한 엄마가 되는 것 같고, 또 공감을 못 해주는 엄마가 되는 것 같고, 그렇다고 매번 불편한 일이 있을 때마다 아이 마음을 읽어주자니 정말 가르쳐야 할 거를 가르치지 못하는 것 같고, 아이가 점점 예의가 없어지는 것 같고, 이런 고민들이 존재합니다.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되는 걸까요? 그럴 때 오 대 일 법칙을 기억해 주세요. 오 대 일 법칙을 기억하고 있으면 공감과 훈육 사이에서 조금 더 균형을 잡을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 대 일 법칙이 뭘까요? 오 대 일 법칙은 다니엘 샤피로가 말했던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한 법칙인데요. 여기서 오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뜻하고 일은 부정적인 상호작용을 뜻합니다. 즉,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선 긍정적인 상호작용 오와 부정적인 상호작용 일이 있으면 충분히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법칙을 우리 아이와의 대화나 공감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즉, 하루에 아이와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다섯 개 정도가 있었다면 부정적인 상호작용 한 가지 정도가 있었더라도 우리는 아이와 긍정적인 관계를 잘 맺어가고 유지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부정적인 작용이 전혀 없는 게 좋은 관계가 아닌 거예요. 긍정적인 상호작용도 존재하지만 부정적인 상호작용이 존재하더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 비율을 오 대 일로 잡았습니다. 생각보다 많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한번 기억해 봐야 할 점이 있어요. 긍정적인 상호작용 오를 전부 공감으로 채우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전부 공감으로 채우지 않으면 어떤 말로 채우면 좋을까요? 하루 동안 아이에게 힘이 되는 말들을 잘 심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런 걸 마음 통장이라고 불러요. 아이들의 마음 통장에 우리가 좋은 말들로, 아이에게 예쁜 말들로 마음 통장에 차곡차곡 적금을 쌓아두는 거죠. 하루에 다섯 개 정도의 적금을 꾸준히 쌓아두면은 당연히 우리가 하루 동안 아이에게 공감을 못 해주는 날도 있을 거고, 또 아이에게 반드시 알려줘야 되는 훈육을 해야 되는 날도 있을 거고, 또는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날들도 있을 텐데, 이 적금 통장에 차곡차곡 쌓여 있으면 부정적인 상호작용이 하나 정도가 되더라도 우리가 아이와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다섯 개의 긍정적인 작용과 하나의 부정적인 작용이 있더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 다섯 개를 더 채워주도록 노력해보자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훨씬 육아를 할 때 저를 힘이 나게 하는 말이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며 공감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당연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모든 순간 아이에게 공감해 줄 수도 없고요. 그렇다면 아이의 마음 통장에 심어줄 수 있는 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아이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해요. 너가 있어서 엄마는 정말 행복해. 너의 존재가 엄마를 정말 행복하게 해. 너가 잘하든 못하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너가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리고 엄마는 너의 그런 모습을 진심으로 응원해.
이런 말들을 저는 굉장히 자주 해주거든요. 저 역시 아이들에게 공감을 해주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때론 공감보다 더 중요한 훈육에 맞춰서 아이에게 가치를 알려줄 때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화를 내거나 당연히 짜증을 내는 날들도 있죠. 하지만 그럴 때 저는 아, 내가 오늘도 아이한테 짜증냈어. 내가 오늘도 애한테 화를 냈네 라고 저를 자책하기보다는 좋아, 오 대 일 법칙을 기억해보자. 나는 왜 그때 그랬을까? 라는 자책보다 오늘 하루 다섯 개를 더 쌓아주자 라는 마음을 가지시는 게 어떨까요? 좋은 관계를 위해선 긍정적인 상호작용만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긍정적인 상호작용과 부정적인 상호작용이 함께 존재하지만 비율이 중요하다는 걸요. 그리고 꼭 아이 마음을 모두 읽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이 마음에 모두 다 공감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감과 마음 읽기를 못하는 날이 있었더라도 아이 마음에 엄마의 지지와 응원을 담은 다섯 가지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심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우리 오늘도 아이한테 엄마의 마음을 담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저는 아침 등교 시간이나 아니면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그리고 잠자리 독서 시간 전에, 그리고 아이가 잠들기 전에 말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때는 아이가 엄마의 마음을 조금 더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이렇게 하루에 다섯 번 정도만 의식해서 아이 마음 통장에 엄마의 지지와 사랑에 담긴 감정의 적금을 쌓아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이는 생각보다 본인이 공감받지 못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도 엄마로서 항상 고민이 되는 지점이었기 때문에 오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